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입니다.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레위기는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오늘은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속죄제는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에게 용서를 비는 그런 제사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보면 회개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그랬을 때 사 절에 보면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속죄할 때 속죄 제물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숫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드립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족장이 죄를 지으면 이십삼 절에 흠없는 숫염소입니다. 숫염소가 속죄의 예물입니다. 이십칠 절에 가면 평민의 경우에는 이십팔 절에 흠없는 암염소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오, 이스라엘 온 회중이 죄를 범하면 십사 절에 숫송아지입니다. 누가 죄를 범하느냐에 따라서 속죄 제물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가장 비싸고 가장 큰 예물인 숫송아지는 제사장이 죄를 지었을 때 감당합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짓는 죄나 온 이스라엘 백성이 온 회중이 짓는 죄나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왜냐하면 온 회중이 죄를 지어도 숫송아지로 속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의 범죄는 크게 취급을 받습니다. 한 개인보다 이스라엘 전체의 죄와 동일하게 취급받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교회의 중직의 죄와 교회에 이제 갓 나온 성도의 죄는 다르게 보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죄지만 그 죄의 무게가 다르고 그 죄의 경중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리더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목자를 위하여, 교회의 중직자들, 장로 권사들을 위하여, 여전도 회장을 위하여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목회자들, 또 우리 부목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리더의 죄는 큰 취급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같은 죄를 져도 그 사람의 직분이 무엇이냐에 따라 경중을 다르게 취급합니다. 리더들을 위하여, 영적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귀한 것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적 지도자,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어른들의 죄는 다르게 취급받는 걸 봅니다. 하나님, 리더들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더 바르게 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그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